너무 멋진 다섯 분을 옆에 모셨습니다. 예. 요즘 큰 사랑받고 있는 분들인데요. 남성미가 철철 넘칩니다. 크나큰 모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크나큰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서 셀카, 여기는 셀카 찍기 그 개인별 미션이 있어요. 그래서 아, 귀엽습니다.
찍으세요.
아, 와, 귀엽습니다.
아니, 아, 성공.
진짜 감사드려요.
다 갉아 먹겠어.
너무 귀엽습니다. 승준 씨는 박희진 씨 성대모사 팬들이 원하시는데 어떻게 오늘 되겠어요?
네. 빠빠 빠빠라 빠빠빠 너 안성댁 빠 빠빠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
해주세요.
나. 근데 유빈이가 그 초코파이도 초코파이인데 콜라 냄새만 맡고 맞출 수가 있어요.
잘하셨어요. 기훈 씨, 미션? 진짜? 자, 승준 씨 저 주세요.
네, 맞췄어요.
냄새가 달라요? 자, 이게 1번이고요, 1번.
냄새가 나?
1번.
이거 2번.
어디지?
나?
<laughs> 어디지? 첫 번째는 코카콜라입니다.
아, 이거.
두 번째가 펩시고,
아, 이게 코카예요.
네.
<laughs>
칼라.
지금 저기로 뛰어내리고 싶어요. <laughs>
백어게인 여러분이 원곡 말고 2배속 댄스로 예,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에서. 자, 다들 할 수 있지? 제가 살짝 모니터를 봤거든요?
네, 어떻게 나왔어요?
엉망이네요. <laughs> 엉망이에요.
<laughs> 개인별 미션을 또 드리는데 10초 모닝콜이에요. 그래서 팬들이 10초 동안 쓸 수 있도록 그 모닝콜을 개인 개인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
모닝콜이요? 아.
Good morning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good morning. 예. 아, 네.
깊어져 널 지워내려 할수록 더 선명해지는 추억들이 뒤엉켜 나를 괴롭혀. 붙잡을 걸 그랬었나봐 널. 뒤늦은 후회만 가득해. Every day and night 널 기다려 난 매일 밤.